고립불안이 높은 사람들을 치유하는 간단한 방법. 조직의 편을 가르는 사람이 있다. 누군가를 지목해 따돌리고 편을 갈라 타인을 고립시키는 사람이 있다. 불안이 높은 사람이 자신의 불안에 대처하는 그릇된 방식으로 타인을 고립시키는 행동을 강하게 나타낸다. 고립 불안이 높은 사람들은 남이 자신을 나쁘게 평가할지를 걱정한다. 고립 불안을 줄이는 방법은 남을 배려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다. 지배성이 높은 리더에게 고립 불안이 높은 사람을 맡기면 따돌리거나 편가르는 행동이 깨끗이 사라지는 경향이 있다. 자신을 강하게 구속하는 리더를 만나면 소속감이 향상되고 고립불안이 해소되기 때문이다. 불안이 강한 사람일수록 누군가가 자신을 구속해 주기를 바란다.